5강입니다. 무장투쟁으로 일제에 맞서다 라는 부분이고요. 프린트로는 10쪽, 교과서로는 24쪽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지금 일제강점기를 쭉 다루고 있고요. 큰 틀은 요 안에서 계속 보는 겁니다. 1910년대의 무단통치 시기 특징 봤었고요. 그리고 바로 직전 강의에서 1920년대 소위 문화정치 시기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 배웠지만 1930년대 이후로 들어가면 민족 말살 통치의 형태로 전환된다. 그런 거 봤었고요. 우리가 그동안 1910년대 일제 무단통치 방식 쭉 봤고, 그 다음에 뭘 다뤘냐면 이런 무단통치에 우리 한국인들은 어떻게 대응했는가. 국내와 국외로 조금 구분해서 보자면 핵심적으로 큰 틀만 얘기하면 국내에서는 일단 일본의 무력, 강압적 통치가 있었기 때문에 공개적인 활동이 다소 어려웠다. 그래서 비밀결사의 형태로 단체를 조직하고 활동을 했죠. 독립의군부, 대한광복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고요. 혹은 일부 끝까지 의병활동을 벌였던 세력이 있습니다. 최응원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이런 일본의 압박을 버티기 어려웠던 사람들은 이제 국외 지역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한인 마을을 결성합니다. 만주, 연해주 지역, 그리고 중국 본토, 일본으로 넘어가거나 미국에 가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들은 보통 한인 마을을 결성하고요. 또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함으로써 독립운동을 준비하는 단계를 맞이했다라는 것. 그래서 지역별로 어떤 단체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 쭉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 다룰 부분은 이제 1920년대인데요. 특히 국외 지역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가를 보는 부분입니다. 보면 우리 1919년에 3.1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벌어졌고요. 그 이후에 일제의 통치 방식이 바뀌었어. 그래서 1920년대, 이건 다음 강에서 볼 텐데, 이때부터는 조금 더 공개적인 활동이 늘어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실력을 길러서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되찾자라든지, 혹은 사회주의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노동자의 운동들, 농민들의 투쟁 이런 것들, 사회운동, 여성운동, 아동운동, 소년운동, 그리고 형평운동, 그리고 민족문화를 지켜내자라고 하는 민족문화 수호운동까지 1945년 해방 때까지 쭉 이런 것들이 이어진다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1920년대 국외는 어떻게 됐느냐? 어느 정도 준비를 마쳤어. 그리고 3.1운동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저력을 확인했어. 이제 본격적으로 무장독립투쟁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 무장 독립투쟁의 주 근거지는 만주 지역입니다. 흔히 북간도, 서간도라고 하는 만주 지역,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부분이 1920년대부터 쭉 진행된 무장 독립투쟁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보죠. 첫 번째입니다. 봉오동과 청산리에서 일본군을 격파하다라고 돼 있는데, 우리 그래서 1920년대 무장독립투쟁은 요런 흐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본격적으로 준비를 끝내고 일본군과 맞서 싸워 이겼다. 승리. 자, 그리고 여기서 패배를 했던 일본, 나름 독립군들에게 치욕을 맛본 일본이 이 독립군을 싹쓸이하는 과정, 독립군이 큰 어려움을 겪는 시련 과정이 있고요. 그래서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재정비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다시 새로운 세력으로 재정비가 되는데, 일본의 방해 공작으로 이렇게 분열되어 있다가는 지속하기 어려워. 그래서 통합운동을 또 한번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1920년대 무장독립투쟁하면 승리, 시련, 재정비, 통합 요 네 과정으로 쭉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승리입니다. 괄호 1번에 독립군부대 조직이라고 돼 있죠. 3.1운동을 계기로 만주의 독립운동 지도자들은 서로군정서, 북로군정서, 대한독립군 이런 여러 독립군 부대를 조직하기 시작합니다. 말 그대로 서로군정서는 만주 지역에서도 서간도 지역에 결성된 부대이고요. 두 번째는 북간도 지역입니다. 그리고 대한독립군은 사실 북간도 지역에 주로 위치했고 여러 지역을 왔다 갔다 이동하면서 활동했던 부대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승리, 그래서 봉오동 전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주의 독립군 부대들이 국경을 넘어서 일본의 통치기관을 습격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봉오동 위치 한번 보면 여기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국경입니다. 국경. 요렇게. 그러니까 요 국경 지역을 넘어서 일본의 여러 통치기관들을 습격하고 털고 요런 모습들이 많았단 말이지. 자, 그래서 당시 1920년 6월 일본군이 독립군의 근거지라고 할 수 있는 봉오동 지역으로 들어오게 되었고요. 당시 홍범도가 이끄는 대한독립군, 최진동이 이끄는 군무도독부, 안무가 이끄는 국민회군, 이런 독립군의 연합부대가 일본군을 격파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지도에서 요 지역 대략 좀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오른쪽에 이제 3 청산리 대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봉오동 전투에서 패배한 일본은 약간 지금 살짝 바짝 열이 올랐어. 자, 그래서 당시 중국 지역의 마적들을 매수해서 훈춘 지역의 일본 영사관을 습격하게 합니다. 요것을 우리가 훈춘 사건이라고 해요. 훈춘 사건을 조작해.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 있는 중국 마적들이 중국 영토에 있는 일본 영사관을 습격함으로써 야, 우리 영사관 지키러 가야 해 라고 구실을 만들었다라는 얘기죠. 자, 일제는 이 사건을 구실로 삼아서 1920년 10월 대규모의 병력을 만주에 투입했고요. 독립군을 토벌하기 위한 작전을 수행합니다. 이때 홍범도가 이끄는 대한독립군을 비롯한 여러 독립군 부대가 지금 김좌진이 이끄는 북로군 정서가 있는 청산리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렇게 부대가 이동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과정에서 일본군을 유인했다라고 보면 돼. 그래서 김좌진이 이끄는 북로군 정서, 홍범도가 이끄는 대한독립군 등의 독립군 연합부대가 청산리 지역에서 일본군을 크게 격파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청산리 대첩이라고 불러요. 큰 승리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 요것이 우리 독립군이 일본군에 맞서 싸운 큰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청산리 대첩에 참여했던, 그리고 그 상황을 묘사한 글인데 그때 그 독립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에 여러 가지 독립군 부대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우리 서로군정서라고 하면 서간도 지역에서 임시정부와 연결되어 결성된 무장 독립운동단체. 북로군정서는 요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1919년 중광단이 다른 민족운동 세력과 결합하면서 조직한 무장독립운동단체다. 이 중광단을 만들었던 세력은 주로 종교, 대종교라고 하는 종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총사령관은 김좌진이 맡았고요. 대한독립군이라고 하는 건 북간도에서 조직된 것이고요. 포수 출신 의병장 홍범도. 그래서 우리 한국사 1파트 다룰 때 1907년 정미의병 당시 활약한 의병장으로 홍범도가 있습니다. 함경도 지역에. 그리고 군무도독부라고 하는 단체도 있었다. 자, 2번 실현입니다. 승리, 실현, 재정비, 통합이니까요. 자, 분명히 우리 훈춘 사건 이후에 지금 일본군이 대거 진출했고, 그리고 김좌진을 비롯한 여러 독립군 연합부대가 지금 일본군을 격파했죠. 그 이후에 소위 빡친 일본군이 이 독립군을 싸그리 소탕해야겠다, 독립군의 근거지를 초토화시켜야겠다 라고 해서 간도 지역을 싹쓸이했던 것이 간도참변입니다. 간도참변. 그래서 청산리 대첩을 전후로 일제가 독립군의 근거지를 완전히 없애겠다는 명목으로 간도에 사는 독립군뿐만 아니라 그냥 한국인을 모두 학살했던 사건이죠. 자, 그 이후에 사실 우리 독립군들, 한국인들은 원래 살던 근거지를 떠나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지도를 잘 보시면 간도 지역을 떠나서 이렇게 러시아가 있는 연해주 지역으로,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자유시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러시아로 이동하게 된 이유는 러시아 혁명 이후 러시아의 권력자가 된 레닌이 분명 식민지의 약소민족 독립운동을 지원하겠다라고 얘기했거든. 거기 가면 우리를 지켜주겠지, 보호해주겠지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러시아의 자유시라고 하는 도시로 갔을 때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분명히 러시아의 지원 약속을 받고 자유시로 이동합니다. 약속을 받고가 아니라 받기 위해. 레닌이 그런 얘기 했으니까 우리를 도와주겠지라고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독립군 부대가 통합을 해요. 통합 과정에서 사실은 내부 분열이 생겨나기도 하고요. 또 하나의 문제는 당시 러시아가 혁명 이후에 혁명을 주도했던 다수파 볼셰비키와 소수파였던 멘셰비키가 내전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적백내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백내전을 자세하게 알 건 아니지만 러시아가 이런 내전 상태에 있었고, 당시 러시아 적군이 다수야. 이 러시아 백군을 일본군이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러시아 백군을 일본군이 지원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 자유시를 장악하고 있었던 러시아 적군은 이 아시아계 사람들이 무장을 하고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독립군에게 무장해제하라 라고 요구를 했는데, 자, 우리의 입장에서는 힘겹게 얻어낸 무기이고 일본군과 싸울 때 반드시 필요한 거야. 그래서 무장해제를 거부했다가 강제로 지금 무장해제 과정에서 충돌이 발생하고요. 결국 많은 희생이, 독립군의 희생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자유시 참변입니다. 자, 그렇게 참변을 당하면서 사실은 여기 보시면 일부는 러시아 본토 깊숙이 이르쿠츠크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세력은 만주 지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와서 다시 재정비 과정을 겪게 되는데, 미리 지도부터 보면 남만주 지역의 참의부, 중간지대의 정의부, 북만주 지역의 신민부, 이렇게 3부라고 하는 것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3부의 조직 보시죠. 자유시 참변 이후 만주로 돌아온 독립군이 조직을 재정비합니다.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의 3부 조직이고요. 이들은 나름 그 지역에 사는 한인들을 통치하고 세금을 거두고 보호하는 이런 민정조직을 갖추고 있었고, 또 군대를 기르고 훈련시키는 군정조직도 함께 갖춘 공화주의적 자치정부의 성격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도 있지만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3부가 만들어졌어. 자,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참의부는 1923년 남만주 지역에서 세워진 무장 독립운동단체이자 한인 자치기관이고요. 압록강 지역을 담당했으며 임시정부 직속을 내세우면서 무장투쟁에 중점을 뒀습니다. 정의부는 1924년 만주 지역 독립운동단체를 통합한 것이고요. 서간도 지역을 주로 관할했다. 그리고 하얼빈 이남의 만주 중앙지역까지. 다음 신민부는 1925년 북만주 지역, 그리고 북간도와 그 이북 지역을 관할했습니다. 이렇게 3부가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 만주 지역에 다시 한인들이 재조직, 재정비되는 과정을 보고 일본이 가만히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일본의 경무국장 미스야가 만주의 군벌과 미스야 협정이라는 걸 체결합니다. 이건 교과서에 있는 설명이야. 경무국장 미스야와 만주군벌 장쩌린이 맺은 협정으로 당시 중국 관리가 일제가 지명하는 항일단체 지도자를 체포해 일제 측에 인도한다 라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스야 협정을 체결하게 되면서 사실은 만주 지역에서 활동하던 독립군의 활동이 위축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분열된 상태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제대로 활동하기 어렵겠다라는 위기감을 느꼈고요. 그리고 사실은 국내, 국외에서도 서로 나뉘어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합쳐서 목적을 쟁취해야 된다라는 움직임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통합운동이 벌어져요. 그것을 3부 통합운동이라고 합니다. 지금 승리, 실현, 재정비, 통합까지 온 겁니다. 3부 통합운동. 그래서 중국 관내, 그러니까 관내라는 건 만주 지역 말고 만리장성 이남의 중국 본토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중국 본토 지역에서 진행된 민족 유일당 운동의 영향을 받아 전개되었다. 중국도요, 사실 흔히 우리가 빨간색, 파란색 얘기하듯이 국민당과 공산당이 나뉘어 있었는데 중국 군벌 세력을 타도하기 위해서 이 서로 다른 정당이 힘을 합치자라고 해서 국공합작이라는 걸 해요. 우리도 민족주의 계열, 사회주의 계열 요렇게 이제 나뉘어가는 단계였는데 그렇게 나뉠 것 없이 힘을 합치자라고 했던 것이 삼부 통합운동입니다. 그래서 북만주 지역에는 혁신의회라고 하는 단체, 그리고 이 혁신의회가 추후에 한국독립당으로 재편되고요. 그 산하부대로 한국독립군을 둡니다. 남만주는 국민부라고 하는 단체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조선혁명당으로 확대 개편되고 조선혁명군이라고 하는 산하부대를 두죠. 아예 오롯이 하나의 단체, 하나의 부대로 재편됐으면 베스트였겠지만 사실 조금의 생각의 차이, 이념의 차이, 목표의 차이 이런 것들 때문에 두 개의 단체로 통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통합운동의 과정 도표로 나타낸 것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흔히 남만주 지역의 국민부라는 단체가 사회주의 계열의 성향이 조금 더 강한 단체이고요. 여기 민중혁명 이런 것들을 강조합니다. 혁신의회는 민족주의 계열의 독립운동 세력이 더욱 많이 참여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공부할 때 주의해야 되는 건 뭐 민족주의가 좋다, 사회주의가 나쁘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지향하는 방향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두 세력은 1930년대가 되면 독립전쟁을 주도하는 두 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죠. 다음입니다. 이제 그 외에 1920년대가 되면 무장독립투쟁은 저렇게 전개가 되었고, 그 외에 개별적으로 소수에 의해서 추진된 의열투쟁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의열투쟁. 자, 그럼 의열투쟁이 뭐냐? 정의부터 내려보도록 하죠. 우리 한국사 1에서도 사실은 이미 나왔습니다. 주로 개인이나 소규모 조직 차원에서 파괴, 폭동, 암살 활동을 통해서 당시 일본에게 충격을 주고, 그리고 우리 억눌려있던 민중들에게 용기를 북돋우기 위한 활동이 의열투쟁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열활동을 한 사람들을 의사, 열사 이렇게 부른다 얘기 다 했었습니다. 대표적인 단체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의열단, 그리고 하나는 괄호 3번 한인애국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의열단부터 보죠. 조직 보시면 1919년 김원봉의 주도로 김원봉, 윤세주 등이 만주의 지린이라고 하는 곳에서 지리는 단체를 만들었다. 그죠?
목표는 조선 총독부의 고위관리 그리고 친일파를 처단하는 것. 당시 일본 제국주의가 우리 식민지 조선인들을 수탈해 이런 일제의 수탈기구를 파괴하는 것이었습니다. 파괴, 폭동, 암살 이런 것들이 주 핵심 활동이다. 당시 이런 활동에 대해서 신채호 같은 사람들은 조선혁명선언이라고 하는 문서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이 의열단에서 활동하는 의열단 단원들의 지금 활동을 뒷받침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활동, 구체적인 활동은 사실 오른쪽에 표에 있습니다. 의열단에서 활동했던 지금 6명의 인물이 있는데요. 요게 개별 활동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 이런 활동들을 했구나. 이 인물은 의열단 소속이었어 라고 하는 것. 혹은 한인애국단 같은 경우는 2명만 있습니다. 이봉창과 윤봉길 의사. 이 2명은 한인애국단이구나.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 있어야 해요. 의열단의 대표적인 단원 활동들. 다 박재혁이라는 인물 부산경찰서에서 폭탄을 투척했습니다. 그리고 최수봉이라는 인물은 경상남도 밀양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했죠. 당시 경찰서는 한국인들, 한국 독립운동가들을 붙잡아서 괴롭히던 통치기구 중에 하나였죠. 자, 그 외에 김익상, 김상옥, 김지섭, 나석주가 있는데요. 이 각각의 인물들의 활동은 다 우리의 독립을 위한 숭고한 활동이죠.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러나 우리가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이니까 시험에 어떤 인물이 많이 출제되는가를 조금 얘기하면 가장 많이 출제된 인물은 여기 김익상 의사, 나석주 의사, 김상옥 의사 요 정도 세 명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김지섭, 박재혁, 최수봉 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전 교육과정까지는 최수봉이라는 인물은 교과서에는 언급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무튼 각각 김익상 조선총독부의 폭탄투척, 김상옥 종로경찰서의 폭탄투척, 김지섭 도쿄궁성의 폭탄투척, 그리고 1926년 나석주, 한국의 땅을 취급하고 일본인들에게 저렴하게 판매했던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나석주 동양척식 주식회사의 폭탄을 투척했습니다. 자, 이들은 이 개개인의 개별적인 활동을 통해서 일본이 우리를 식민 지배하는 데 겁을 느끼도록 이렇게 의도한 것인데 결국 한계를 느꼈습니다. 왜냐? 건물을 부수면 건물을 새로 짓고 사람을 죽이면 사람을 그냥 새로 데리고 오더라라는 거야. 자, 그래서 결국은 조직적인 무장투쟁 노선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이제 대규모의 군대를 양성하는 것이. 그래서 군대를 육성하려면 군대를 육성할 수 있는 장교, 군인들을 만들어내야겠죠. 그래서 당시 중국의 일종의 사관학교라고 할 수 있는 황푸 군관학교라는 곳에 당시 의열단의 주요 단원들이 열심히 입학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교육받은 것을 근거로 조선혁명 간부학교라고 하는 것을 설립하고 독립군 간부를 양성하게 되죠. 이때 교육을 받았던 인물 중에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자주 본 인물이 한 분 있습니다. 바로 이육사 시인이죠. 이 조선혁명 간부학교 3기로 입교해서 교육을 받았던 인물이 이육사입니다. 자, 다음 3번 한인애국단입니다. 1931년에 만들어졌고요. 만든 주체는 김구 선생님입니다. 그럼 김구가 이 단체를 왜 만들었느냐? 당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었어. 왜냐? 우리 1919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져서 통합을 이루었고요. 그리고 1923년에 갈등을 빚어서 국민대표회의라고 하는 것을 개최하죠. 그때 다수의 독립운동가들이 이탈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침체를 겪게 되죠. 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한인애국단이었고, 대표적인 활동 이봉창, 윤봉길의 의거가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이봉창이 도쿄에서 일본 왕에게 폭탄을 투척합니다. 성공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이때 중국의 한 신문이 이 사건을 보도하는데 한국 한 청년이 일본 왕이 타고 가는 마차에 폭탄을 던졌으나 애석하게도 실패했다. 그래서 일본의 분노를 자았고요. 당시 일본이 이 시기에 만주 지역을 쳐들어가고 상하이 지역을 쳐들어가고 이랬는데 이 중국과 나름의 뭐랄까 반일본이라고 하는 동지의 같은 공감의식 이런 것들이 더 확산됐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윤봉길이라고 하는 인물은 당시 상하이를 공격했던 일본이 그 전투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를 상하이 훈커우 공원에서 열었습니다. 이 일본의 전쟁 승리 기념식장에 폭탄을 투척해서 당시 군사령관이었던 시라카와 그리고 주중대사였던 시게미쓰 마모루라고 하는 사람이 크게 다치는 이런 결과를 갖고 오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이봉창과 윤봉길의 활약이 한인애국단의 큰 성과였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아직 살아있네 라고 하는 인식을 줬다고. 그리고 중국에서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중국의 수천만 수억 인구가 하지 못한 것을 한국인 청년 하나가 해냈다. 그래서 당시 중국을 이끌던 중국 국민당 정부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김구가 중국의 장제스를 만나서 도움을 받기로 약속을 받죠. 그런 것들 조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시 윤봉길 의거 직후에 상하이 홍커우 공원 기념식장 사진입니다. 당시 상하이 사변이라고 하는 사건이 있었고 이것에 대한 전승 기념 행사였는데 이때 윤봉길이 수통형 폭탄과 도시락 폭탄을 가져가서 수통형 폭탄을 잘 던졌던 것이죠. 그리고 원래 도시락 폭탄은 자결용이었는데 사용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교과서 26쪽에 자료 하나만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한인애국단과 함께 그 앞에 의열단이라고 하는 단체 봤어요. 의열단의 정신, 조선혁명선언이라고 하는 문서가 있습니다. 자, 조선민족의 생존을 유지하자면 강도 일본을 내쫓을지며 강도 일본을 내쫓을지면 오직 혁명으로서 할 뿐이니 혁명이 아니고는 강도 일본을 내쫓을 방법이 없는 바이다. 강도 일본을 내쫓으려면 혁명뿐이다 라는 얘기지. 민중은 우리 혁명의 대본영이다. 폭력은 우리 혁명의 유일한 무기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김원봉의 요청으로 당시 신채호가 작성한 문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줄에 혁명은 민중의 직접 봉기에 의해서 가능하고 의열투쟁은 이를 자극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열단 선언이라고도 불립니다. 근데 조금 더 봐야 되는 건 뭡니까? 신채호란 사람이 한두 번 나온 인물이 아니야. 신채호 어떤 데서 나왔죠? 일단 민족주의 역사학의 기틀을 마련한 사람입니다. 박은식과 함께 민족주의 역사학의 기틀을 마련했다. 자, 요거 어디 쓰여 있었냐면, 자, 당시 독사실론이라고 하는 글을 신문에다가 연재했습니다. 독사실론. 그리고 뭐 그동안의 고대사 연구에 집중해서 있던 어떤 민족의 어려움을 겪고 그것을 극복해낸 영웅들, 그런 영웅전들을 주로 적었고요. 혹은 외국이 어떻게 망해갔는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죠. 자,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참여를 했습니다. 임시정부에 참여했는데 이 신채호는 민중 직접혁명론을 강조했기 때문에 이 임시정부의 외교독립론을 비판했어. 그래서 국민대표회의에 참여했을 때 임시정부의 외교독립론을 비판하고 임시정부를 해체해야 한다. 그리고 새로운 단체를 만들자라고 하는 창조론의 입장에서 지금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선혁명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작성했었죠.
뭐 여기 조선상고사라고 하는 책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조선사 연구초 같은 것도 있어요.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1920년대 국내에서 어떤 독립운동이 벌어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